레리간 여러분 안녕하세요. 연서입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이사야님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첼로 연주자 이사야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이번에 버스킹 찬양 연주를 통해서 복음 전해 주신 거 너무 은혜 많이 받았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성장과정, 첼로를 배우는 과정에 주님 은혜가 함께 하셨다고 해요.
네, 네.
그 얘기 좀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어요.
네. 네, 제가 첼로를 시작해서 지금까지 첼로 연주자로 할 수 있었던 모든 것은 하나님이 함께 해주셨습니다. 악기도 정말 연습용 악기를 가지고 시험을 봤거든요. 그래서
연습용 악기는 얼마예요?
연습용 악기 그때 당시에 한 70만 원 정도의 연습용.
그런데 보통 첼로가 제대로 전공 시험 보려면 1억 원짜리 쓴다고 해요.
네, 뭐 1억에 몇 천만 원대 기본적으로.
예, 그래서 70만 원 연습용 첼로로는 사실은 대입 시험 보기가 어려운 게 상식인데 그걸로 시험을 이제 보신 거죠.
네. 네네네. 네네. 네, 정말 어떻게 보면 무대뽀로 간 건데, 그리고 또 지도해 주셨던 그 은사님도 정말 독실한 크리스찬이셨고, 믿음으로 서로 기도하면서 준비해서 정말 그 도구가 정말 연약하지만, 그거를 연주하는 그 기도와 또 여러 가지 연습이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서 정말 대학을 들어갈 수 있게 해주셨고, 그래서 이제 쭉 첼로 연주자로 이렇게 성장할 수 있게 인도해 주셨어요.
초등학교 4학년 때부터 첼로를 하셨는데 보통 음악 전공 레슨이 굉장히 비용이 많이 들어서 우리 이사야님께서 사실은 개척교회 목사님 가정의 딸로 성장을 하셨기 때문에 굉장히 그런 고가의 레슨비를 감당하기 어려웠지만 주님 특별한 은혜를 경험하셨다고 해요.
네네. 네네. 네. 네네. 네. 네. 그러니까 뭐, 저 어릴 때도 이제 학원비나 이런 것도 이렇게 내면서 수업을 했어야 되는데, 그냥 첼로가 너무 좋아서 학원비를 뭐 내라고 전화가 오고 그 전화를 받는 엄마를 보면서도 정말 나는 이 악기를 통해서 또 이제 언니도 같이 악기를 하기 때문에 같이 찬양을 돌리는 연주를 해야겠다라는 그 생각을 어릴 때부터 했었고 계속 교회 예배 때마다 찬양 연주를 했거든요. 그래서 그러면서 어린 나이지만 그 연주의 은혜를 많이 받았고 그래서 나는 계속 쭉 첼로를 배우고 정말 더 잘하는 연주자가 되고 싶다 이런 의지가 되게 컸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학원비 내라고 연락이 와도 낼 수가 없는 거죠, 형편이.
<laughs> 네, 지금 그 학원 어디인지 지금 그만두셨을 텐데 지금 혹시 <laughs> 보시면 학원비를 지금이라도 내드리고 싶네요, 정말.
예, 그러셨죠. 예, 그래도 학원비 못 냈어도 믿음으로 막 간 거죠, 계속 그냥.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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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예, 가서 그냥 열심히 연습하셔서 전공까지 하게 되시고, 그리고 고3 때는 또 특별한 레슨을 하나님 은혜로 받으셨다고 하네요.
네, 네, 네. 네, 정말, 정말 하나님을 정말 섬기면서 찬양하시면서 은혜를 받으신 은사님을 만나게 해주셨어요. 그래서 네, 독일, 미국에서 양쪽에서 공부 정말 하시고 정말 유명하신 그런 연주 첼리스트를 하나님 또 만나게 해주셔서 그 감동으로 그냥 무료로, 예, 네, 일주일에 한 번씩 비용으로 치면 정말 그래서 그 은사님도 지금 연락하면서 기도하고 있는데 정말 이 자리를 빌어 정말 너무 감사드리다고 인사드리고 싶습니다.
외국에서 막 공부하고 돌아오신 무료로 일주일에 한 번씩.
감사합니다.
예, 정말 이렇게 하나님의 사람 한 분이 만들어지기 위해서 어릴 때부터 하나님께서 여러 모양으로 돕는 손길과 인도하심을 주셔서 오늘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 찬양 사역자 첼리스트가 되었습니다.
<laughs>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결혼도 하셨다고 그래요?
<laughs> 네, 결혼한 지 이제 2달 막 된 이제 신혼 부부인데 같이 찬양을 섬길 수 있는 사람을 하나님이 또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생각하는 것은 저희가 생각하는 것보다 정말 더 크고 원대하기 때문에 그 뜻을 따라서 순종하는 그 삶이 정말 중요한 것을 항상 체험하면서 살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냥 제가 연주하고 연주 활동하고 아이들 가르치며 그렇게 살아왔지만 하나님은 저의 연주를 정말 많은 사람들이 보게 하면서 그것도 그 찬양을 통해서 그 사람들이 정말 예수님 믿기를 바라시는 것 같은 게 너무 느껴지는 또 그런 걸 느끼면서 결혼도 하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도 신랑이 저를 예쁘게 또 찍어주고 멋지게 해서 그 영상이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가 되기를 정말 바라는 마음으로 지내고 있습니다.
운영하시는 채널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아, 네. 제가 이름이 이사야이기 때문에 야자와 첼로를 해서 첼로야라는 조금 친근하게 들려야 되기 때문에 첼로야 채널이고요. 첼로야 채널은 이제 작년에 만들어졌지만 정말 그 채널이 계속 계속 꾸준히 운영되면서 하나님의 그 영광을 나타내기를 정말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 첼로야 채널을 보면 자연 속에서 찬양을 연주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와요.
네네. 네네. 네네네.
촬영하신 분이 남편이시죠?
네네, 남편이.
그래서 이렇게 동역하시니까 너무 귀하고 지금 요 앞에 계십니다.
네네.
남편님 안녕하세요. <laughs> 바로 요 앞에 계세요.
<laughs>
<laughs> 그런데 그 찬양을 이렇게 연주하시면서 유튜브를 통해서 물론 알릴 그런 1차적인 목적을 가지고 하셨지만 그 가운데 은혜를 굉장히 체험했다고 하시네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원래도 이제 제가 찬양 연주를 뭐 예배 때나 많이 하지만 저 이 채널을 하면서 더 많이 연주를 더 많이 연습도 하고 또 그래도 한음 한음 정말 더 잘 멋있게 제대로 들려드리기 위해서 연습을 좀 많이 했는데 그 연습하는 과정에서 그 찬양의 가사들이 정말 제 가슴에 다 새겨지는 그런 게 느껴지고 연주를 하는데 첼로를 이렇게 앉아서 안고 연주를 하는데 이렇게 자연스럽게 눈물이 흘리면서 눈물이 많이 좀 악기 나무는 그 습기에 <laughs> 약한데 많이 떨어졌어요. 눈물을 좀 많이 닦으면서 연주하고 정말 그 연주 연습을 통해서 정말 많은 은혜를 받아서 아 이거는 뭐 제가 많은 또 복음의 그런 사역을 그런 에 필요하지만 저 스스로도 너무나 많은 정말 치료와 그 치유의 그런 마음을 받았던 그런 경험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도 계속 되고 있고요. 그래서 모든 그런 가사들이 저의 고백이고 저의 간증이 되는 그런 찬양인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 이 방송을 보실 분들에게 권면의 말씀 부탁을 드릴게요.
네. 네. 네, 정말 저는 너무나 그 어려운 그런 개척교회의 그런 자녀로서 여유롭지 않게 당장 먹을 밥이 없어서 그런 힘든 생활을 하면서 저희 아버지가 저희 어머니가 사역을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은 저희가 생각하는 것과 너무나 달라요. 지금 갖고 있는 환경이 힘들고 어려워도 정말 기도하고 하나님만 끝까지 붙들고 어떤 유혹이 있어도 잘 뿌리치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내 시선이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면 하나님 언젠가는 쓰시고 정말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 쓰시면 누구보다 더 크게 쓰실 거라고 기도합니다. 그래서 혹시나 이제 음악이나 악기 쪽으로 이제 배우고 있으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싶어하고 또 그런 쪽으로 재능과 소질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연습도 정말 많이 해야 되지만 정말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맡기는 그런 신앙이 있다면 정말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많은 많은 분들이 하나님을 악기 또는 뭐 연주나 여러 가지로 찬양을 하는 그런 온 사람들이 다 찬양을 하는 세상이 왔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예, 정말 이 악기, 음악을 전공한다는 게 우리가 생각할 때 참 돈이 많이 드는 일인데 외국도 마찬가지더라고요.
감사합니다. 네. 네.
가보니까 외국도 레슨비가 엄청납니다.
네.
한국보다 더 비싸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도 음악, 악기 전공한다는 것은 보통 집에서는 생각을 하기 어려울 정도로 그 정도로 참 비용이 많이 든 일인데 정말 이렇게 기도로 비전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니까 이렇게 현장에서 보여주시잖아요.
네. 네, 네.
현실적으로 우리 이사야님의 삶을 통해서 증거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이 이렇게 넉넉하고 좋은 분이고 우리를 키워주시고 우리를 보살펴 주시는 분이시라는 감동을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이런 감동의 연주가 버스킹에서 얼마나 여의도에서 많은 젊은이들, 그 오피스텔에 사실은 토요일 날 갈 데 없어서 주거용 오피스텔이 더 많아요, 여의도에.
네. 아,
거기서 다 듣고 은혜 받고 성경 받고 예수님 믿게 되고 이렇게 귀한 쓰임 받게 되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laughs>
화이팅!
화이팅!